가운데. 기절.
나이스. 하이는 나 하나 봤어. 너무 늦게 봐가지고.
어, 뭐야.
뭐야? 내렸네?
어.
누구 집이야?
내 집은 아닌 것 같은데? 바로 빠졌나, 이 새끼? 반대쪽으로 갔나?
뭐야?
사람 봤어?
아, 아니다, 낙하산만 봤어.
낙하산 소리 들은 거지, 너는.
아, 아니, 떨어지는 걸 봤어.
아, 그래?
내 앞에, 어. 당연히 형 건 줄 알고, 아, 낙하산이구나 하는데, 옆에서 낙하산이 또 떨어지네?
바로 빠꾸쳤나 본데, 이 새끼. 화면 내렸냐?
응, 하나 봤어.
오케이. 이 새끼 신규였나 본데, 이거? 이 새끼?
근데 늦게 봐가지고, 이미 다 내렸을 수도 있어.
왜 열려있는 곳이 안 보이지?
A,
아, 반대쪽 열려있다.
AR 대탄나? 여기 QB요. 2핑.
이 새끼도 건너와야지. 아, 야, 다리!
왼쪽, 오른쪽.
가운데. 기절.
오케이.
나왔다!
어디?
여기, 정확히 여기.
담장?
어, 담장 끼고 있어.
오케이.
죽어!
내가 다리 갈게. 내가 다리 지키고 있으면 되지?
어, 이 새끼, 저 새끼 친구 살릴 것 같은데? Kill, kill, kill.
네.
형이 아프니까 스트레스 받지 않는 몬스터 헌터 어때? 에? 네?
네?
에?
아, 저 잠깐, 잠깐 돌아가지고요.
아, 에?
못 들었네. 네? 네, 뭐라고요?
에? 에? 형이 아프니까 몬스터 헌터 어때요?
어, 왜?
에?
왜?
<laughs>
어, 왜? 아, 알았어.
몬스터 헌터 어때?
네? 왜요? 아, 예, 진짜 잠깐 지금 돌아가지고요. 예. 아, 왜요?
<laughs>
왜요, 왜요? 못 들어가지고 한번 더 말해주실래요?
아, 그래. 몬스터 헌터, <laughs> 뭐,
네, 뭐라고? 알았어, 지금 갈게.
개새끼.
여기 근처에 엎드릴래?
괜찮을, 엎드릴래?
아니면 쿼리.
난 커리 좋아하거든.
2번 핑.
2번 핑?
어, 저기 엎드리자.
좀 위험하지 않나?
괜찮아, 괜찮아. 촉 왔어, 방금. 삐 왔어, 삐 왔어. 일로 와봐.
왜?
삐 왔어.
어? 올라갈 수 있겠다. 올라갈래?
어. 이거 원래 여기 못 올라가잖아.
응. 근데? 못 올라가냐?
왜 밀어?
못 올라가겠는데? 올라가지나? 오!
오, 오,
월! 아, 약간 더 앞이, 판정이 약간 더 앞에서 판정이 나네.
오. 킹문상 무적자리. 좋았다, 좋았다.
위에는 보지 않는다. 식생에 가리고,
어. 여기 시상 때문에 안 보이고. 유튜브 봐도 될 것 같은데, 자리가? <laughs>
저 산에서 보면 조지는 거 아니야?
안개맵이잖아. 그니까 요 유리창 있잖아. 바닥에 빠지는.
어, 어.
거기에 붙어서 엎드려 있어. 기절하면 바로 내려가게. 나름 계획도 있다고.
오, 똑똑.
어. <laughs> 기절하면 바로 낙하해, 그냥.
헷, 이상엽이 똑똑해.
제가 좀, 예, 좀, 하죠. 예. <laughs>
거부 안 하죠. <laughs>
아, 지나친 겸손은 오히려 건방져 보일 수 있습니다. 아, 사람, 150도. 145도. 스마트핑. 막 올라갔다.
아, 오케이.
시작강 나오지 않아? 막루?
아니야. 가려. 확인. 1두. 노란 옷.
누웠다. 형, 여기 일로 와봐. 여기 엎드린 거 보여. 일로 와봐.
확인. 하나, 보여.
쏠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기절.
나이스. 어딘지 몰라, 어딘지 몰라.
앉으면 보이지, 저거?
완전 보여. 못 살릴걸? <clears throat> 형 방탄차. 저 뒤에, 뒤에! 35도.
확인. 근데 이거 맞는 거야?
기절. 나이스. 확 끝났어. 방탄차. 엎드려, 엎드려! 불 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저거 연기, 뭐야.
불 나는데? 불 나잖아. 엔진에 불 나잖아. 아, 내렸다. 기다려봐. 내렸어, 내렸어. 엎드려 있자, 그냥. 어디 있어?
엎드려 있어. 너 킬 안 떴지, 저거.
뭐?
저거 킬 안 떴거든? 저 새끼?
아까 오른쪽 눕힌 거? 아, 쟤, 차 탔네.
어. 저기 있다, 보인다.
오케이.
확인, 나이스. 저러다가 1등 못하는 거구나. 저거 타고. 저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걸 좋은 예시로 보여주네.
저 너무, 너무 싸돌아다녔어, 저거. 어?
외곽 쪽 얌전히 있었어야 되는데.
왜 갑자기 얌전 있어야 되는데, 저거 타고 그냥. <laughs>
잠깐만, 발소리. 이 방향.
발소리, 붙었겠다.
기절. 하나 더. 문쪽.
어디?
문짝, 문쪽. 볼게.
오케이.
이쪽. 네이스, 네이스해!
걔네들인 거 같지? 쟤 노란 거 맞지?
노란 노란 맞아. 오오오오, 개새끼들. 어디서 쏘냐?
코레 아니야?
쏠 곳이 커리나 커리 담장 쪽밖에 없거든?
발소리, 시! 저기, 95.
확인. 확인. 기절.
저기요? 오, 걸쳤어요.
개이득이고. 잠깐만! 235도.
어디?
흑마커. 한 70, 80m? 들어와야 되거든, 쟤들?
아, 개떡나. 이 핑 뭐가 될 것 같은데? 빠르게?
가야 되긴 할 것 같아.
20초 남았어.
가자, 출발, 출발. 아, 뛴다. 290도.
아, 보인다.
기절.
오케이.
나이스. 가자.
아플라나? 안 아프네?
챙길 거 빨리 챙기고 가야겠다.
구조 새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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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집 쪽인지.
오케이. 이 언덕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나이스.
저기 집. 335도 집. 저기 뛴다.
맞아.
둘, 320도.
확인, 확인. 잠깐만, 우측 좀 잠시 확인할게. 혹시 몰라서. 오케이, 아니, 없고, 우측에.
바위 하나 기절. 아, 킬 뺏겼어, 씨발.
킬 잡았어.
2대2다. 집이랑.
오케이, 제발, 여기 떡상, 우리가 한가운데에요. 괜찮, 괜찮, 괜찮. 좋아, 좋아.
오케이.
킬.
우와. 뭐야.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어디지?
그거 어디야? 응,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같이 다녀야 될 것 같아.
위험할 것 같다. 이거 담장에 엎드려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담장에 엎드려 있는 거 아니야? 그냥 치거리 다 싸봐.
놀래라, 씨발.
여기 시체 두 개.
천천히.
여기 걸치나? 그쪽 걸친다. 두청류, 감자 두 개. 형, 연막 따라서 나 따라서 와볼래?
내가 던진 거야, 저거.
나 엎드렸어, 담장 왔어. 여기다, 내 앞에. 오케이.
나이스!
보급상자 있네. 보급상자도 있었네. 몇 킬이야?
8kill.
아, 나도 6kill인데 1kill 뺏겼어.
아!